그래서 우리가 어떤 형태에서도 우리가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이 강대상이 만약에 여기에 있으니까 어울리지 집안에 갖다 놓으면 어울리지 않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어야지 들러리가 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남들은 예수를 믿으러 교회로 가는데 우리는 엉뚱한 데로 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거룩한 주일날 또 예배를 드리는 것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 그리고 믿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믿음의 주인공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우리가 믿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결혼식을 해도 많은 들러리가 있어요. 주인공이 있고. 근데 많은 사람들은 들러리에 관심이 없어요. 주인공한테만 관심이 있지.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왔든지 하나님은 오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주인공, 여러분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한다라는 겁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요한이 가이오 순회 전도자를 잘 대접하는 것을 봤다고 기쁘다라고 쓴 말씀입니다. 근데 오늘 요한 삼서를 보면 어, 사도 요한이 썼고 에이디 구십 년 밧모섬 유배전에서 썼습니다. 그리고 어디서 썼냐? 에베소 교회에서 썼습니다. 손님을 접대 진리를 좇는 자가 되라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 요한도 나이가 많았어요. 그래서 직접 가지는 못하고 순회 전도자들을 파견하여서 복음을 전파하게 하고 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을 지원하여 교회가 경건토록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순회 전도자들은 일제의 대가를 받지 않고 전적으로 헌신 봉사를 했다라는 겁니다. 많은 성도들은 전도자들을 집으로 맞이하여서 여러 가지 도움을 제공했고 어떤 사람들은 참된 진리를 가르치는 전도자를 영접하지도 않고 배척을 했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그렇죠. 지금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은 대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배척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또 심지어 사도 요한을 비방하는 일까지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을 순회 전도자들이 요한에게 돌아가 가이오와 더메드리오가 베푼 환대와 디, 디오드레베의 교만과 불손한 태도에 대해서 보고함으로 교회 문제로 요한이 방문할 필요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 우리가 예수 믿는, 믿음으로 올바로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반대로 가는 사람이 있어요. 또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를 믿으면서도 방해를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더메디, 더메디오라고 하는 사람은 좋은 얘기를 하면서 그 사람은 여러 사람에게 예수님께도 요한 자신에게도 증거를 받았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 더메드리오와 같이 가이오와 같이 이 사도 요한이 뭐라고 말합니까? 사랑하는 가이오 이렇게 말하잖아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사랑하는 누구누구 이렇게 이름을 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더메도 더메드리오와 가이오는 성경 속에서의 믿음의 주인공이라는 거죠. 근데 믿음의 주인공이 될 것은 간절한 마음으로 요한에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이렇게 눈에 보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무나 안타까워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편지를 하면서 두 종류의 사람을 비교하면서 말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도 마음의 주인공이 되어야 되는데 어떤 믿음의 주인공이 되어야 됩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배려해서 사랑을 실천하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첫 번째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 육 절, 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장로는, 여기 장로는 연장자를 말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장로는 어, 구약에 보면 다 연장자, 나이가 많은 그런 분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가이오, 곧 나의 참으로 사랑하는 자에게 편지하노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네가 나를 찾으러 여기 왔구나, 이렇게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말합니다.
아멘.
우리는 믿음과 사랑 가운데서 하나님께 헌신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평강을 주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멘.
삼 절에 보니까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거하되, 가이오에게 복음의 진리를 증거를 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진리는 생활 속에서 우리가 실천하는 걸 말합니다.
아멘.
사 절에 보니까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즐겁다 그랬습니다. 우리도 자녀가 믿음이 있고 우리 형제들과 또 자녀, 우리 이웃이 누가가 예수를 믿는다고 얼마나 반가워요. 어디 어떤 집에 갔어요. 누구를 만났어요. 그러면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더 마음이 왠지 모르게 더 즐겁고 더 마음이 간다라는 겁니다.
아멘.
근데 여기 사도 요한은 이렇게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 행한다함을 듣는 것보다 더 즐겁다라는 겁니다. 왜? 우리 형제들이 예수를 믿으니까 얼마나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사랑하는 자여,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이 신실한 일이다 라고 말합니다. 아무것도 받지 않고 주의 이름으로 일하는 자는 교회가 마땅히 후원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 요한에게 배운 사람은, 이, 이 요한은 사도 요한이지만 사도들에게 배운 사람은 속사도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저희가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거하였느니라. 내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저희를 전송하며 가하리로다. 순회 전도자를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주면서 이렇게 어, 섬겼다라는 겁니다. 가이오가 순회 전도자를 잘 대접했고 순회 전도자가 속사도라는 거예요. 여기에 나오는 거예요. 왜? 사도, 사도, 사도들에게 이렇게 배워서 전도자가 되어서 이렇게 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가 이때는 다 죽고 어떤 사람만 남았냐? 사도 요한만 지금 남았습니다. 일 절에 보면 가이오에게, 가이오에게 뭐라고? 사랑하는 가이오 이렇게 말하잖아. 이전에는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다음에 오 절에 보니까 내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나그네 된 자들을 순회 전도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때 나이가 구십 세가 넘었어요. 그리고 이 요한 삼서를 쓸 때는 에이디 구십 년도 정도 되었을 때 썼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후에 육십 년이 흘러서 이 요한 삼서를 썼다라는 거예요. 육 절에 보니까 교회 앞에 너의 사랑을 증거했고 가이오가 얼마나 대접을 잘했는지 증거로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사랑을 실천하여 대접을 잘하는 믿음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요한은 나이 가이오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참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접을 잘하고 예수의 향기가 난다라고 우리는 그런 말을 드려야 됩니다. 우리는 가이오를 오늘 나의 삶에서 우리가 또 적용하고 오늘 본문 말씀으로 또 이용해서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진리라는 것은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를 나타내는 거예요. 시편 백십구 편의 백오십일 절에 보니까 주의 모든 계명은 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경 육십육 권의 모든 말씀은 다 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이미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에 오셔서 진리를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성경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의 말씀, 신약의 이백칠십구 장을 보시겠습니다. 신약의 이백칠십구 장 사 절을 보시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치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자기의 유익을 구치 않는다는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도 나의 유익을 구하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대접받으려고 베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내가 유익을 구치 않고 배려하는 마음을 나를 주는 것을 실천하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많은 사람들이 사랑한다고 하면서 우리가 마음속에는 그렇지 못한 일이 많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 이러면 사랑장이라고 말을 합니다. 사랑장이라고 말을 할 때는 우리가 많은 사람을 품고 사랑할 수 있어야지 사랑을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근데 많은 사람들이 사랑은 말하면서 그렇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씀을 보겠습니다. 낮아져서 겸손을 본을 보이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어야 됩니다. 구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두어 자를 교회에 썼으니 저희 중에 으뜸되기를 좋아하는 디오드레베가 우리를 접대하지 아니하니 이러므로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잊지 아니하리라. 악한 말로 우리를 망령되이 평론하고도 유, 유의 부족하여 형제들을 접대치도 아니하고 접대하고자 하는 자를 금하여 교회에서 내어 쫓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전에 보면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 그 오래된 권사님들이 교인들이 새로 이제 성도들이 오면 많이 이제 이렇게 내어 쫓는다라고 얘기해요. 왜? 자꾸 시어머니 같이 말을 하고 자꾸 이거 해라 저거 해라 그것도 못해 저것도 못해 막 이렇게 말하니까 그랬다라고 그런 말을 많이 하죠. 그래서 닭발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오늘도 여기 디오드레베가 바로 교회에 오는 사람을 쫓고 또 나쁜 말을 해가지고 이간질하고 이런 사람이라는, 닭발 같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 바벨탑을 쌓는 것을 말하지요. 자기가 쌓은 것을 다 무너지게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결론은 어떻게 해요? 어, 이렇게 하지만 진실은 드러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유리한 사람은 접대를 잘하고 자기에게 필요 없는 사람은 막 이렇게 어, 아니라고 이렇게 밀어낸다라는 겁니다. 거짓말도 하고 어, 아니라고 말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로 가득 찬 사람을 이 디오드레베라 같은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순회 전도자가 왔는데도 자기도 순회 전도자처럼 이렇게 섬김을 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 저 사람들이 뭔데 저 사람들만 섬기고 나도 섬기, 섬김을 받고 싶다라고 말하면서 저 사람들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나를 섬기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이 디오드레베예요. 이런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디오드레베는 대한 요한의 경계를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사람이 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디오드레베는 으뜸이 되기를 좋아한다는 것을 말하고 으뜸 되기를 좋아하며 대접받기를 좋아하고 자기 뜻을 이루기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내가 가면 그 행한 일을 가만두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세례 요한이, 아니 사도 요한이 가이오나 디오드레베나 또 더메드, 더메드리오는 요한에게 다 배운 사람이에요. 같이 한 곳에서 한 장소에서 우리가 같은 말씀을 듣고 배웠는데도 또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사람은 항상 두 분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가이오와 더메드리오는 아주 착한 사람이고 디오드레베는 아주 어, 이 사람들과 반대되는 사람이라는 거죠. 형제들 순회 전도자들을 접대치도 않고 접대하고자 하는 자를 금에서 접대하지를 못하게 한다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디오드레베는 교만했다는 것을 말하고 디오드레베는 자기 뜻만 이루려고 하고 자기 생각, 그러니까는 교회에 있는 새로운 사람들에게 접대하지도 않고 섬기지도 않고 자기 유익만 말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우리 주님의 은혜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고개를 숙여야 된다라는 겁니다. 디오드레베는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서 느껴보지 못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해서 이렇게 교만으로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주는 게 아니라 또 많은 사람에게 이렇게 많은 것을 안 좋은 사람으로 평가를 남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낮아져서 겸손을 본을 보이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는 너무나 큰 귀한 이 두 사람, 이런 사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을 보시겠습니다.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 구약의 구백이십칠 장을 보시겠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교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낮아져서 겸손을 보이는 믿음의 주인공에는 축복이 기다리고 있다고 잠언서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날마다 낮아져서 내가 누군가를 잘 알고 겸손을 보이는 주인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잠언서 삼십 장에 보면 우리 잠언서 한번 찾아봅시다. 잠언서 삼십 장을 보시겠습니다. 전도서 앞에 보시다. 잠언서 삼십 장 일 절에 한번 보시다. 아굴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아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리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 이름이 무엇인지, 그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라고 묻습니다. 우리에게 묻습니다. 우리는 압니까? 이런 사람을? 그렇습니다. 아굴은 얼마나 겸손합니까? 근데 아굴은 그렇게 말합니다. 자기 스스로가 아니라 자기를 보고 짐승이라고 말합니다. 얼마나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했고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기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 이 사람이 가장 많이 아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가장 많이 낮아진 사람이 가장 높은 사람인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굴은 낮아져서 겸손을, 겸손의 본을 보인 사람이 이 아굴입니다. 그래서 이 아굴은 잠언을 이제 좀 썼습니다. 그런 사람입니다. 우리도 항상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나타내는 것은 가장 아주 비급한 사람이에요. 교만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본을 보여야 되나? 세 번째 말씀을 보겠습니다. 경건해서 충성을 보여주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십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하였느니라. 데메드리오는 뭇사람에게도 진리에게도 증거를 받았음에 우리도 증거하노니 너는 우리의 증거가 참된 줄을 아느니라. 그 다음에 결론을 말합니다. 요한, 사도 요한은 먹과 붓으로 쓰기를 원치 않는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면대하여 말하겠다. 내가 가서 네 얼굴을 보고 말하고 싶다. 내가 붓으로 이렇게 먹으로 이렇게 쓰는 것이 너무나도 어? 그 원치 않는다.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여러 친구가 네게 문안하기를 너는 각 친구 명하여 문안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구 절에서 십 절까지는 안 좋은 사람이에요. 그쵸? 근데 이제 가이오와 데메드리오는 좋은 사람. 좋은 사람은 동그라미를 쳐요. 이 안 좋은 사람은 엑스표를 치고. 이 요한은 사랑하는 자여, 사랑하는 자라고 몇 번을 말을 하는지 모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를 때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이렇게 부르면 얼마나 감사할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또 이제 무슨 스키를 타러 가고 어디로 놀러 가고 막 이러는데, 그래도 우리는 믿음이 있어서 믿음의 주인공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누구누구야, 사랑하는 장현주야 이렇게 오늘 부른다라는 겁니다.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이 데메드리오는 디오드레베하고는 전혀 다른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 악한 것을 본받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구 절에는 디오드레베는 따라가지 말고 선한 사람을 본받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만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웁지 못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선과 악을 우리에게 분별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아멘.
성경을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신약의 사백 장을 보시겠습니다. 네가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서머나 교회에 대한 얘기입니다. 십 일 동안 잠깐 동안 하시는 말씀이에요. 충성은 우리 주님만이 영광이 되고 나는 아무것도 안 받는 것이 충성이라는 겁니다. 나에게 주님이 어떤 대가를 안 줘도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 그 길에서 온전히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것이 충성이라는 겁니다. 죽도록 충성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듯이 겸손하여 충성하여 보여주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에 또 주인공이 있습니다. 가이오와 또 어, 디오드레베, 이 두 사람, 이 두 사람은 어, 좋은 사람. 그 다음에 더메드리오, 더메드리오와 디오드레베하고는 전혀 다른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더메드리오는 충성을 보여주는 믿음의 주인공이고, 그 다음에 디오드레베는 나쁜 사람이에요. 방해하는 사람. 항상 교회도 이렇게 방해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디오드레베와 같은 사람이 되면 안 되고 가이오와 더메드리오와 같은 이런 주인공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가이오와 더메드리오와 같은 사람이 되는가? 배려해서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 다음에 낮아져서 겸손의 본을 보이는 사람, 경건해서 충성을 보여주는 믿음의 주인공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또 우리가 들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주인공이 되어서 많은 사람을 영적으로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본문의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또 존재 없는 사람이 아니라 주님 앞에 존재의 가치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주인, 주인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주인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